저녁에 창문을 열어놓고 방에 있으면 여러 목소리가 들려요. 거실에서 일일 드라마 보는 어머니.
배달은 남매인 거 드디어 알았네. 알았어.
어우, 연기 대박.
잘한다.
남의 집 담벼락 아래에서 연인과 통화하는 청년.
우리 아가 잘 자요?
술 취해 노래 부르며 가는 아저씨의 목소리.
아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온갖 목소리에 시달릴 때 라디오 볼륨을 높여주세요. 문제적 선곡.
선곡!
전설의 재혁, 로열파이럿츠의 문킴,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재혁입니다.
어, 이 두 분의 폭풍 연기 잘 감상했습니다.
<laughs>
어, 아, 좀 아깝네요. 이 연기 좀 더 길었으면 좋겠는데, 네, 계속 다음 기회에도 작가님한테 좀 부탁을 드려야겠습니다.
다음 기회에. 네.
아주머니 연기가 아주 찰졌는데.
예, 어, 진짜 method 연기 우러나는 그런
<laughs> Method.
고맙습니다.
느낌이었습니다.
<laughs> 크리스천 베일인 줄 알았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이거 제가 <laughs> 문킴 씨, 그 술 취한 아저씨가 부르는 내 나이가 어때서 좀 아쉬웠던 게 마지막에 딸꾹질 한번 아!
네.
하면은 딱 어울렸을 것 같아요.
아, 그게 그 디테일이 없었구나.
예, 한번 혹시 덧붙여 주실 수 있으세요?
제가 디테일이 부족해. 딱 좋은 나이인데.
<laughs>
<laughs> 너무 컸나?
어, 진짜, 진짜 딸꾹질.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네네. 시키면 또 하는 게 이상해.
<laughs> 아, 너무, 네, 성실하신 두 분입니다.
<laughs> 시킨다고 또 해. 네.
오늘 선곡 주제는요, 목소리입니다.
네.
요즘 두 분에게 가장 익숙한 목소리는 누구의 목소리일까요? 일단, 재혁 씨.
칸.
저한테는 어머니, 아버지?
음, 재혁아 일어나라.
네. 네.
밥 먹어라. 아, 근데 자주 못 뵙죠, 바빠서.
그런, 네, 그런 건 아니고, 이제 통화로, 통화를 거의 매일 해요.
네.
음.
아,
그런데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익숙한 목소리는 이제 저 멤버들 아닌가.
그치.
그래서 오늘도 밖에 <laughs> 창선군이 앉아 있습니다.
음, 아, 예. 아, 매주 따라오시네요.
네.
예. 아, 아, 리액션 오늘도 굉장히 좋으세요. <laughs> 어, 어, 주먹을 하늘로
<laughs>
네, 야호!
휘두르면서.
이러는데, 야호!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네.
어제 소리가 여기로 들리는 느낌인데, 아, 진짜 꼭 모셔야겠습니다,
안 들리는데. 네.
네.
언젠가. 어, 혹시 전설의 멤버 중에 좀, 어, 같은 가수지만 얘 목소리는 좀 부럽다 하는 분이 있으세요?
네, 어, 여기 같이 와서 부러운 멤버는, 네, 그건 진짜 아니고요.
네. 하는 말이 아니고?
그냥 창선이는 아니고요.
네. 아, 아니, 아예 아니에요?
<laughs>
아, 물론 창선 군도 너무 정말 좋은데, 정말 진짜 들어오나요?
<laughs> 네.
우와!
어,
들어오나요?
<laughs>
들어왔어요.
어휴.
어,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드디어, 드디어.
안녕하세요. 네, 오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왔어요. 근데 지금 너무 화가 나신 것 같아요.
어서오세요.
네, 목소리가 마음에.
다시 한번 말씀해 보시죠.
와.
어, 목소리 좋으신데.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전설에서 막내를 맡고 있는 창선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창선 씨.
네.
어, 뭐, 형들이 잘해주나요? 막내라고 이렇게, 이렇게 심부름 시키거나 그러시.
어, 아니, 그런 건, 네, 전혀 없어요.
얼굴에 그늘이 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다 좀, 네.
<laughs>
말 못하겠죠.
아, 근데 정말 이거 하나 말할 수 있어요.
네.
네.
네네네.
저만큼 창선이를 챙기는 멤버들은 없어요.
아, 진짜.
예?
아, 확실한가요?
진짜.
<laughs>
이거 창선 씨한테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네. 네, 이거는, 네.
이거는 정말 솔직하게 얘기해주세요.
네. 이거는, 네.
진짜 왜냐면 청취자분들이 정말 이상하게 <laughs> 생각하실 수도
네.
맞아요. 네.
있으니까.
지금
되게,
아,
아래 발, 다리 밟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재혁이 형이 되게, 네, 잘 챙겨주고.
왜 떨고 계시죠?
끝!
아,
형 같은, 네, 형 같은 형이 없죠.
여기서 끝!
아, 형 같은 형 없다.
네.
아.
굉장히 피상적인.
굉장히 영혼이 없는데?
네.
아,
네.
<laughs> 아, 그래요.
진짜예요. 네. 네.
진짜로. 아니, 근데 지금 전설의 멤버 중에 부러운 목소리가 있냐고 여쭤봤는데, 어떠세요?
아, 솔직히 개개인 다 부럽긴 한데 창선이도 어떻게 보면 되게 부러운 목소리를 갖고 있어요.
네. 음. 음.
저랑은 완전 색깔이 틀려가지고 되게 중전 보이스가 되게
아, 보이스
음.
강한데 어, 좀 저 리슨 형 목소리도 네, 제가 항상 형 노래하는 걸 들으면은 어, 어떻게 소리가 저렇게 나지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저도 막 그렇게 불러보려고도 노력하고 그러, 그랬던 적이 있어요.
컬러가. 네. 음. 음.
그래서
음.
그렇군요.
리슨 형 목소리가 되게 부럽고 창선이 목소리도 되게 부럽습니다.
음. 창선 씨는 노래 부를 때 어떻게, 어떤 색깔로 나오나요?
네.
잠깐 짧게 들려주실 수 있으세요?
어,
짧게?
그러면 저번 주에 나갔던 저희, 저희 곡 나와 같다면이라는 노래 잠깐.
아! 어, 좋습니다.
네.
어.
나와 같다면 더 다가와봐. 너와 함께면 나 어디든지.
오!
<laughs> 아, 떨려.
아, 목소리 좋으시다.
어, 되게 감미로워.
아, 되게 떨어,
어.
아,
떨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아, 떨리죠. 라디오에서 노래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
진짜 떨려요.
네.
맞아요.
네. 아, 근데 진짜 그러실 것 같아요.
네.
갑자기 시키니까.
음.
갑자기 제가 들어와가지고 되게 긴장되네요.
<laughs> 아니요, 지금 이 밤에 되게, 어, 이거 웬 횡재냐 하는 <laughs> 옥탑방 누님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음.
감사합니다.
네. 어, 어때요? 문킴 씨는 사실 부러운 목소리 많으시겠지만, 특별히 뮤지션 중에서 좀 롤모델 같은?
네.
저런 보컬 따라해보고 싶다.
부러운 목소리. 어, 아무래도 더 위켄드라는 가수가 있는데 목소리 듣고, 예, 흑인이세요.
헉, 흑인 음악 하시는.
그래서 음악을 하시면 흑인 음악이 되겠죠?
예, 그쵸. 아, 아, 그렇군요.
<laughs> 네.
<laughs> 그렇군요.
캐나, 캐나다, he's Canadian.
아, 캐나다 분이세요. 예, 캐나, 캐나다 분인데,
네. Canadian.
Yes.
예, 이 목소리가 되게 마이클 잭슨 같으면서도
맞아요.
음.
뭔가 본인만의 색깔이 되게 딱 있고,
네.
노래도 들어보면은 정말 색깔이 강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음, 진짜.
그리고 그 피비알앤비라는 장르가 있는데, 그 장르가 그렇게 대중적인 장르는 아니었는데, 위켄드가 그걸 굉장히 대중적으로 미국에서 많이 끌어올렸죠.
네. 음.
그리고 한국도 많이 영향을 받고 있는 것 같고, 네.
음, 그러니까 진짜 한 사람의 역할이 생각해보면 되게 큰 거예요.
그렇죠. 한 사람들이 그렇게 바꾸는 것 같아요.
음.
이런 역사를.
네, 그렇습니다.
네.
우리 문킴 씨와 Jaehyuk 씨도 이 한국 음악계 역사를 바꾸시길 바라며, 어, 우리 또 함께 <laughs> 우리, <laughs> 우리 막내 창선 씨가, 아니, 창, 창선 씨가, 예, 지금 가셔야 됩니다.
어, 아, 인사, 창선 씨한테 인사해야 돼요, 벌써? 아, 같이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진짜요?
예, 지금 노래하고 이제 가셔야 돼가지고요.
네.
아, 성대결절이라 하셨다고.
어, 간단하게. <laughs> 너무 무리하셔가지고, 아까.
<laughs> 너무 무리하셔가지고. <laughs> 네네.
예, 너무 짧은 시간에 기를 쏟아부으셔서, 어, 저희 옥탑방 가족들에게
네네.
네.
아쉽지만 첫인사이자 끝인사를 좀 부탁드립니다.
어, 네, 이렇게, 어, 되게 갑작스럽게 이렇게 들어오게 됐는데, 어, 저희 Jaehyuk이 형 잘 부탁드리고요.
<laughs> 네.
아유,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 본인 얘기도 하셔야죠.
<laughs> 아, 전, 전 형만, 네, 잘 되면은 괜찮아요.
어, 너무 형제애가 넘친다. 헉, 진짜. 어머, 아름답습니다.
<laughs>
아름답다.
아, 우리 창선 씨 반갑, 반가웠고요.
네.
다음에 또 길게 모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진짜 이제, 예, 살며시 문을 열고 나가시고 계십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오늘 첫 번째 추천곡은 문킴 씨가 가져오셨는데요.
네.
어떤 곡인가요?
어, 이, 이분의 목소리가 처음에 들었을 때는 조금 목소리가 좋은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듣다 보니까 되게 중독이 되더라고요.
어,
그 톤이.
네. 음.
이분은 좀 공기 한 칠십, 소리 삼십으로 좀 부르시는 분인데, 공기가 좀 더 많은 스타일.
아, 공기가 상당히 많은 스타일.
저도 공기가 더 많은 스타일이긴 한데, 이분은 되게, 예, 그걸 쭉 유지하시더라고요.
네. 네.
계속 유지하기 쉽지 않거든요.
음.
그 호흡도 딸리고 해서.
네.
그 마이크 포즈너라는 분인데, 이분의 Cooler Than Me라는 곡 골라봤습니다.
네. 함께 감상해 보시죠. Cooler Than Me, 마이크 포스너의 노래였습니다.
네.
어, 진짜 목소리가 상당히
한,
한 칠십
독특하시네요.
네.
들어있죠, 보니까.
예. 예.
되게 속삭이듯이 이렇게 부르시는 것 같아요.
비슷하다.
네.
아, 근데 계속 이렇게 부르면 목이 좀 상하지 않을까요?
어, 제 목이 아파요, 지금.
예, 그냥 그 상상만 하는 걸로도.
<laughs> 뭔가, 네. 네, 상상만 하는 걸로 목이 아픈 것 같은데 되게, 네.
하시다 기침 몇 번 하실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라이브 하실 때.
네. 근데 원래 이러시는 건지 아니면 창법상 이렇게 연출을 하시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개성이 있어서
되게 느낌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음.
네.
음, 마이크 포즈너는 마이크 포즈너다 이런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분의 이 Cooler Than Me, 저는 이 노래 잘 몰랐는데 이게 언제쯤 나왔던 곡인가요?
네. 아, 여기 제가 미국에서부터 들었었는데, 됐어요.
아, 그럼 조금 된.
한, 벌써 한 육 년 넘었, 넘은 것 같은데요?
아, 그렇군요.
아, 이게 생각해보니까 되게 오래된 곡이구나.
음. 아, 아, 그럼요.
<laughs> 세월이 빠르네요.
이, 저희가 이 세월이 유수같이 흘러서 나이도 계속 한 살, 두 살 빨리 먹게 됩니다.
네. 네. 그러게 말입니다.
네.
네.
<laughs> 어쨌든, 예, 아, 피디님이 밖에서 굉장히 갑자기 슬퍼하신, 예.
네. 항상 고개를 푹 숙이고 계시는데요.
저랑 동갑이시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네.
Cooler Than Me, 개성 만점의 마이크 포즈너의 노래 들었습니다. 오늘 선곡 주제가 목소리인데요.
네.
참 다양한 목소리들이 있습니다. 오늘 선곡하신 그 노래들도 다 목소리랑 관련이 있는데 재혁 씨가 크러쉬의 노래를 또 가져오셨어요.
네, 제가 크러쉬의 So Far라는 곡을 가져왔는데요.
네.
이게 처음에는 저는 크러쉬라는 가수를 아예 몰랐었어요.
음.
그리고
음.
음.
제가 한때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그 핸드폰에 모든 이제 음원 그런 어플리케이션이랑 그런 거를 다 삭제해놓고 있었는데
음.
네.
창선군이 이 노래를, 아, 이 노래를 진짜 연습실에서 매일 하루 종일 부르는 거예요.
아, 또 들어오셔야 되나요?
근데
음.
네.
이게 너무 듣기가 싫은 거예요. 하루 종일, 그러니까 처음에는 와, 노래 좋다 이랬는데 너무 부르다 보니까 그 다음 날에도 부르고 그 다음 날에도
네. 네.
음.
부르고, 그러니까 매일 부르다 보니까 이게 나중에 시달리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이, 아니, 아니, 이동할 때도 차 뒤에서 흥얼거리고 있으니까 와, 하루 종일 저는 So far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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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래서 옥상으로 이제 또 좀 오래, 어. 아, 그만, 그만!
이렇게 돼버려서 정말 싫었는데 나중에 이제 네, 크러쉬 님의 이제 모든 곡들을 다 들어보고 나서 다시 원래 좋아졌죠.
네.
이제, 이제는 안 부르거든요, 많이. <laughs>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즐길 수 있구나.
네, 정말 즐길 수 있어요.
<laughs> 음.
그리고
그때 그 소파에 홀릭이 되셨었나 봐요.
근데 창선군이 되게 잘 어울려요.
창선 씨가. 네.
아, 고기.
어?
매우 잘 어울려요.
크러쉬 노래가?
네.
아.
이런 느낌이에요.
아까 크러쉬 노래 시킬걸.
그니까요.
아이고, 전설 노래.
다음에, 다음 기회에.
다음에, 예, 또 오시겠죠, 뭐.
네. 그럼요.
예.
<laughs>
<laughs> 어쨌든, 아, 그래서 재혁 씨도 크러쉬를 좀 뒤늦게 좋아하신, 예.
네, 뒤늦게 좋아하게 됐어요. 처음에. 그리고 제가 정말 이렇게 시도해보기 힘든 그런 음색을 되게 갖고 계셔가지고 되게
음.
음.
네.
어, 어떨까 했는데 역시 힘들더라고요.
아,
<laughs>
음.
흉내내
네, 네,
톤이.
봤더니 쉽지 않더라.
안, 네. 그래서 창선이한테 되게 많이 물어보고 보고 옆에서 네, 그랬었어요.
음, 이런 같은 장르를 하는 뮤지션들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노래 계속 많이 듣고 흉내도 내보면서.
네.
어, 그럼 그렇게 재혁 씨를 괴롭혔던 문제 그곡 소파 감상해 보시죠.
소파.
소파, 크러쉬의 노래였어요.
어, 분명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창선이가 생각이 나네요.
어, 재혁 씨가 예, 트라우마가 이렇게 떠오르면서 어,
네. <laughs> 그래도 역시 크러쉬님 진짜 노래 잘하십니다.
괴로워하시더라고요. 네.
네.
목소리가 참.
네.
진짜 재주가 많은 분이고 참 그 곡도 잘 쓰시는 것 같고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이렇게 좀 곡을 잘 쓰면서 노래도 잘하고 편곡도 잘하고 이런 분들 참 부럽더라고요.
네.
재주가 많으십니다. 우리 한국 진짜 알앤비계를 이끌 예, 기대주인 것 같아요.
네.
지금 물론 이제 스타가 됐지만 앞으로도 계속 나이가 그래도 어리니까 아직 가능성이 있잖아요.
물론. 네. 네. 네.
그래서 되게 좀 저는 희망이 있더라고요, 이분에게.
그리고 요즘 이런 분들이 많이 나오시는 것 같아요. 가수도 하시면서 프로듀서도 하시고 이렇게
음,
네, 맞아요.
좀 예, 그런 아티스트 느낌의 가수분들이 많이 나오셔가지고 좋은 영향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요즘 되게 좋은 곡으로만 딱 승부를 딱 하는, 그래서 이제 이런 게 되게 이제 대한민국이 그래도 이제 듣는 귀가 뭔가 되게 높아졌다는
음, 음. 네.
많이 높아, 엄청 높죠.
생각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네.
그쵸.
네.
그리고 케이팝이 진짜 인기가 많아요.
맞아요.
엄청 많죠.
정말. 예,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또 노래를 특히 잘하거든요.
어, 그,
진짜 노래 잘하시는 분 많은 것 같아요.
진짜 노래를 잘해요.
네.
정말로 제가 이제 해외에 있을 때도 그리고 어딜 다녀도 대한민국 사람처럼 노래 부르기 좋아하고 노래방 가자, 뭐 어디 가자 이런 사람
예. 예. 음. 음.
노래방 자체가 이렇게 많은 나라도 없어요. <laughs> 진짜.
맞아요.
맞아요.
우리 진짜 많잖아요,
진짜 맞아요.
진짜 많아요.
네.
노래방이.
한, 한 블록에 하나는 있, 있으니까요. 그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외국 노래들이 물론 우리보다 더 발전된 부분이 있기도 하고 그런데 노래 가창만큼은 따라가기가 어렵다고 평가들을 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제가 보기에는 흑인 분들, 그리고 필리핀 분들이 top, top 투고, 그 다음이 이제 백인 분들, 한국 분들인 것 같아요.
아, 맞네. 네. 네, 네, 네. 맞아. 맞아요.
예, 근데 필리핀 분들이랑 흑인 분들은 그게 조금 달라요.
네. 음.
장, 이게.
조금 다르죠.
일단 흑인 분들은 그거
예.
갖고 있는 소울 자체가,
자체, 갖고 있는 것 자체가
예.
네.
소울이랑
이 그 어떤 성대와 이 기관이, 예.
그, 뭐, 이게 이 구조가 다른 것 같아요. 기관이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그루브 자체가 춤
예.
태어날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비트를 타고 나오니까.
안 추시는 분들, 예.
아, 그러니까.
<laughs>
예, 그냥 노래 전혀 안 하시는
응애, 응애, 이러면서.
네. 응,
분들인데도 정말,
예.
응, 응, 예. 막.
음, 헤헤, 막 그
<laughs>
응, 예.
음정이, 음정이 그냥 아무거나 불러도 딱딱 정확해요.
맞아요.
어, 진짜.
그 진짜 신기해요, 그게.
예, 진짜.
정말 그런 거는 신기한 것 같아요. <laughs>
아, 저도, 그, 저도 참 알앤비를 진짜 좋아하는데, 어, 정말 한때는 내가 어떻게 하면 흑인처럼 목소리를 낼까 되게 연구를 많이 했는데, 그거는 할 수가 없는,
음.
네.
예.
머리 구조가 그런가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는데 뼈가 다른 것 같아요.
뼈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laughs> 어쨌든.
신체 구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갑자기.
<laughs> 네, 결론은 안 나는 얘기인데.
네.
목소리에서 신체 구조로 바뀌었네요.
네.
<laughs>
근데 요즘에 한국은 뭔가 한국 느낌의 알앤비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고,
아, 맞아요.
맞아요.
한국은 제가 보기에는 수준이 굉장히 높아졌는데 좀 더 다양성만 생기면은 되게 이렇게 더 진보할 것 같은 생각이 있어요.
음. 음. 아, 그렇군요.
음. <laughs>
아, 정말 문킴 씨의, 예, 한마디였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어, 이번에 또 문킴 씨가 추천곡을 들려주실 텐데 어떤 곡인가요?
네. 아, 네, 엘리 굴딩이라는 가수분의 Lights라는 곡인데요.
아, 이분 요즘 참 많이 사랑받고 있죠.
네, 너무 좋고 목소리가 요즘에 사실 호불호 갈리는 목소리도 아니고 다들 좋아하시죠, 목소리.
네, 처음에는 조금, 어, 되게 독특하네 했는데 지금은 대중적으로 다들 좋아하시게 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요즘에 또 요런 창법이나 요런 목소리들이 굉장히 또 흥하고 있더라고요, 미국에서.
음, 아,
막 옛날에는 막 되게 지르고 막 이런 게 미국에서도 되게 좋아하셨었는데 이분처럼 조금 마이크 포즈너도 그렇고 살짝 공기를 조금 더 넣은?
네. 네. 음, 음.
근데 이분은 뭐라 그럴까? 공기 한 오십 퍼센트 하고 콧소리라 그래야 되나?
네.
이런 게 한 이십 퍼센트 들어가고 그런 것 같아요.
예.
막, 하?
맞아, 맞아.
하? 좀 이런 톤으로 부르시거든요.
어, 되게, 되게 잘 설명하시는 것 같아요.
코 소리. 아, 소리 분석이,
<laughs> 아까부터 소리 분석이, 네.
아, 오늘은 목소리에 대한 얘기니까. 그렇죠.
아, 역시.
예, 과학적으로.
네, 들으시면 아실 거예요. 많은 분들도.
예. 이, 이분이 우리나라에서는 그 영화로 많이, 영화 오에스티로 많이 사랑을 받, How Long
How Long Will I Love You? About Time.
About Time.
About Time에서 리메이크 하셔가지고 너무 좋았죠.
네, 그 오에스티로 되게 많이 사랑을 받으면서 인기를 끌 우리나라에 많이 그때 소개가 됐던 것 같아요.
네.
Lights라는 곡은, 어, 이게 첫 정규 음반 수록곡이군요.
네, 이 곡으로 처음 이름이 알려지게 됐었죠.
아, 네. 한번 감상해 보시죠. 문킴 씨의 추천곡 엘리 골딩의 Lights. 엘리 골딩의 Lights 감상하셨습니다. 어, 정말 사랑스러운 목소리예요.
맞아요.
엘리 골딩.
되게 소녀 같으면서도 더 나이도 있는 되게 여러 가지 매력이 있는 목소리 같아요.
음. 음. 네, 이분이 삼십 대네요.
삼십 대래요? 와, 되게 소녀 같은데 목소리가.
그렇네요. 지금 보니까 어, 벌써 삼십 대가 되셨는데 어쨌든 소녀 같으면서도 뭔가 가녀린 떨림이 있는데 또 상당히 섹시하기도 하고
<gasps> 맞아요.
음.
굉장히 매력적인 보이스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목소리를 주제로 두 분이 선곡을 하셨어요. 이번에는 Jaehyuk 씨 추천곡으로 넘어가죠.
네, 제가 이번에 추천해드릴 곡은 데이비드 오의 Where, Where Did It All Go Wrong 이라는 곡입니다.
음.
더블유 D I A G W.
아, 이렇게 또 약자로
약자로.
네.
얘기하는 제목.
사실 데이비드 오랑은 제가 한국에서 연습생 시작 딱 할 때쯤에 만난 친구예요.
음.
저도 만났었는데 한번.
음. 어?
분명 같이 한번 본 적 있을 거예요.
같이 봤었나요, 그때?
모르겠네요.
어.
딱 한 번 뵀는데.
언제, 언제요?
<laughs> 그 한 이 년 전인가?
누구랑 봤죠? 이 년 전이면 아닐 것 같네요.
아, 아니에요. 어, 그렇군요.
네, 그때 제가 한창 바빠서.
네. 어떻게든 엮어보려
술자, 술자리에서 뵀는데.
네.
했으나
네.
네, 근데 데이비드랑은 이제 항상 그 오디션 프로그램 이제 출신이잖아요.
아니었습니다. 네.
그래서 되게 자기가 이제 앨범을 만들어야 된다.
음.
음.
자기가 앨범을 만들어내고 하는데 그거를 항상 옆에서 어떤 주제로 할까, 어떤 곡으로 할까, 뭐 가사는 어떻게 쓸까 해서 그런 거를 되게 많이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같이 밤에 만나서 저녁도 먹고 뭐 그런 노래 얘기도 많이 하면서 했는데, 네, 되게 진지하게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네. 음. 진지한 대화가.
그리고 뭐 자주 놀러 다니기도 <laughs> 했었고 그랬는데 이제
얘기,
아, 좋은데 많이 다녀.
네.
얘기를 하고 이제 춤추러 가시고.
응.
아, 아니, 춤추고 막 그러고 그런 데는 아닌데.
<laughs> 우리 음악 나오는 대로 가볼까, 한번?
아.
좀 더
아, 예.
<laughs> 아,
진지한 대화를 위해.
예.
얘기가 또 이렇게 바뀌나요?
영감을 받으러 이제.
네, 저, 네, 청취자 여러분, 전 절대 그런 사람 아닙니다.
<laughs> 저희가 몰아가는 것 뿐입니다.
네. 아, 그리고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이 곡이 나왔는데 솔직히 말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데이비드가 이렇게 자기가 직접 해가지고 부른 노래를 들어본 적이 없었던 거예요.
음. 어, 정작.
음.
그, 네, 정작. 그렇게 많은 얘기를 하면서 고민을 하고 가사 어떻게 할까, 뭐 서로, 서로 각자 힘든 일이 있으면은 그거에 대해서 뭐 노래를 해볼까, 뭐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는데
아. 아. 어.
음.
정작 이 노래가 나오고 데이비드, 제가 알고 있는 데이비드의 목소리를 딱 들었을 때랑 이 노래를 들었을 때 너무나 좀 되게 신기하고 다른 사람 같은 거예요.
어, 낯설었구나.
어떠셨어요? 저 딱 막상.
저도 노래에 그냥 되게 빠지게 되고 감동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어.
네.
음.
진짜 좀 낯설기도 낯설고 어 얘가 이런 매력이 있었나?
음.
라는 생각이 되게
팝,
음.
많더라고요.
팝적인 느낌이 강하시지 않나요?
네, 맞아요.
데이비드.
맞아요. 저 되게 신기했었어요.
음. 예. <laughs> 다 대문자네요, 이게. 그리고 힙합 비트가 섞인 모던 락풍의 노래. Where did it all go? W D I A G W를
Wrong.
Wrong.
Wrong. Where did it go
네.
Wrong.
Wrong.
wrong을
네네.
네.
발표하셨는데 어, 데이비드 오의 W D I A G W 같이 들어보시죠. W D I A G W Where did it all go wrong?
Wrong.
데이비드 오의 노래였습니다. Jaehyuk 씨 추천곡이었고요. 유지원의 옥탑방 라디오 알피의 문킴 그리고 전설의 Jaehyuk 씨와 문제적 선곡 함께하고 있는데 또 어느덧 시간이 이렇게 흘러서 마지막 곡 한 곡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시간 참 빨리 가요.
아이고야. 그러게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재미있는 선곡 대결. 이번에 문킴 씨 추천곡으로 마무리를 하려는데요.
네.
어떤 곡인가요?
이분도 참 목소리가 독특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딱 들으면 이분이라고 모든 분들이 이제 아실 것 같은데, 장범준, 버스커 버스, 장범준 씨, 버스커 버스커.
음. 음. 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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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밤바허.
여수 밤바다.
그쵸.
어우, 정말 똑같네요.
<laughs>
네. 특히 허 할 때.
어, 어, 똑같아.
어, 진짜 똑같다.
똑같아. 진짜.
와. 어, 그 부분만 따로 녹음해서 붙여도
아,
어,
모르겠어요.
고맙습니다.
진짜.
<laughs>
샘플링 해야 될 것 같아.
네. 오늘 마지막 곡은 버스커버스커의 여수밤바다 문킴 씨 추천곡입니다. 이 노래 들으면서 두 분과 인사 나눌게요. 다음 주에도 멋진 선곡 기대해도 되겠죠?
그럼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저는 이 부에 돌아올게요.